조계종 미래세대위원회가 젊은이들이 겪고 있는 다양한 사회적 문제에 대한 불교적 해법을 모색하고 나섰습니다.
성철대종사 입적 이십오 주기를 맞아 스님의 가르침을 올곧게 받들겠다는 재가불자들의 주말 철야 정진을 취재했습니다.
조계종 연합회 차원의 첫 추계 대법회가 부산에서 열려 불자들이 지계의식으로 신심을 다졌습니다.
연말을 앞두고 대구 경북에서 다양한 형태의 불교계 자비 나눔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경남에서 가장 인구가 적은 의령군에서 첫 불교대학 수료생이 배출됐습니다.
경제 성장은 둔화되고 물가는 오르는 이른바 스태그플레이션의 대책은 무엇인지 BBS 이각범의 화쟁 토론에서 짚어봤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십일월 이십칠일 화요일 BBS 뉴스입니다. 조계종 미래세대위원회가 젊은 층이 겪고 있는 다양한 사회적 문제에 대처하는 방안을 적극 모색하고 나섰습니다.
미래 세대의 소외 현상, 성평등, 디지털 성범죄 등에 관한 불교적 해법을 찾고 정책 과제를 살펴보는 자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정영석 기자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취임 초 국무회의에서 몰래카메라 범죄를 여성의 삶을 파괴하는 악성 범죄라며 특단의 근절 대책을 주문했습니다.
일상생활 곳곳에서 누구든지 피해자가 될 수 있어 여성들의 불안이 커지고 있습니다. 몰카 범죄에 대한 처벌 강화와 피해자 보호를 위한 특단의 조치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몰카 등 여성을 겨냥한 파렴치한 범죄 행위는 우리 사회에서 거의 줄어들지 않고 있습니다. 조계종 미래세대위원회가 마련한 불교, 미래세대를 말한다. 두 번째 성평등을 주제로 한 대화마당에선 다양한 대응책이 제시됐습니다. 사이버 성폭력 대응센터 활동가 현민 씨는 최근 양진호 미래기술회장의 불법 동영상 카르텔로 논란이 된 인터넷 웹하드 문제를 지적하면서 정부의 적극적인 행동을 촉구했습니다.
사이버 성폭력은 불평등한 젠더 문화와 젠더 위계로 인하여 발생하는 폭력이고요. 음, 사이버 성폭력의 근절을 위해서는 피해 촬영물을 합법인 것처럼 유통하는 유통 플랫폼의 폐쇄가 하루빨리 이루어져야 할 것입니다.
대화마당에선 여성의 신체를 상품화한 온라인 게임을 초등학생조차 아무런 제약 없이 손쉽게 접할 수 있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뭐 회장님 뭐 피곤하시면 사모님 몰래 어디로 갈까요? 뭐 그래서 일 번 뭐 어디로 간다, 이 번 뭐 옷을 벗는다 이런 것들을 초등학생들이 당장 볼 수 있습니다.
일방적인 주입식 성평등 교육을 넘어 불교계가 앞장서 참선, 명상 프로그램과 같은 자원으로 성범죄 가해자와 피해자들을 돌보는 데 적극 나서야 한다는 목소리도 높았습니다.
그런 자정과 함께 사회적 역할을 함으로 해서 좀 더 불교가 자신감 있게 하면 좋겠는데요. 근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소통이 필요해요. 직접적인 소통. 그러니까 청년 세대와 불교가 또 너무나 소통이 약하고요.
지난해 시월 출범한 조계종 미래세대위원회는 최근 일 년간 종단의 어수선한 분위기 속에서 이렇다 할 역할을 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원행스님 체제의 새 집행부가 출범하면서 미래세대 불자들을 위한 다양한 대사회적 문제를 적극적으로 고민하고 있습니다. 지난달부터 청년층의 소외 현상을 시작으로 본격 활동에 나선 조계종 미래세대위는 내일 미래세대 정책과 지원을 말한다를 주제로 대화마당을 이어갈 예정입니다. 이 기 출범을 앞둔 조계종 미래세대위원회는 현장 활동가 중심으로 위원회를 재편해 청년 지원 사업을 적극 펼칠 계획입니다. BBS 뉴스 정영석입니다.
조계종 총무원장 원행 스님이 남북 불교 교류의 핵심 사업인 금강산 신계사 템플스테이와 관련해 국회 문화체육관광위원장인 안민석 더불어민주당 의원에게 관련 사업의 지원을 요청했습니다. 원행 스님은 어제 한국불교 역사문화기념관에서 안 위원장의 예방을 받은 자리에서 전 종도들이 힘을 합쳐 복원한 금강산 신계사에 템플스테이관을 잘 짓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원행 스님은 이어 불교계가 벌이는 템플스테이 사업 참여자의 다수가 일반 시민과 국민들이라며 국가 예산 지원의 필요성을 거듭 강조했습니다. 이에 안민석 의원은 신계사 템플스테이가 이루어진다면 그 인기가 대단할 것 같다고 화답했습니다. 안민석 위원장의 예방은 인사말 후 비공개로 진행됐으며 이 자리에는 조계종 총무부장 금곡스님과 기획실장 오심스님 등이 배석해 불교계 현안 과제 등을 함께 논의했습니다. 배우 김하영 씨가 불교계 장기기증 운동단체인 생명나눔 실천본부의 홍보대사로 활동합니다. 생명나눔 실천본부는 어제 서울 종로구 법인 사무실에서 김하영 씨에게 홍보대사 위촉장을 전달했습니다. 생명나눔 실천본부 이사장 일면스님은 생명나눔 실천본부는 어떻게 하면 한 사람을 더 살릴까 고민을 이어가고 있다며 홍보대사로서 생명나눔 문화 확산에 기여해주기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김하영 씨는 누군가에게 희망을 주는 건 아름다운 일이라며 장기 기증을 약속한 만큼 내 몸을 소중히 여기겠다고 다짐했습니다. 배우 김하영 씨는 엠비씨 신비한 티비 서프라이즈에 꾸준히 출연하며 인지도를 쌓았고 현재 다수의 영화, 드라마에 출연하면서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한국 불교의 대표적 선지식 성철대종사의 입적 이십오 주기를 맞은 올해 스님을 추모하는 움직임이 활발히 펼쳐지고 있습니다. 성철 스님의 가르침과 정신을 올곧게 받들겠다는 재가불자들이 주말마다 철야 용맹정진을 이어가는 곳도 있습니다. 이현구 기자입니다.
어둠이 내린 대웅전에 불이 켜지면 죽비 소리 맞춰 삼천배 절수행이 시작됩니다. 토요일 저녁 무렵 시작한 절은 일요일인 이튿날 아침까지 계속됩니다. 냉기 가득한 법당에서 온몸이 땀에 젖을 만큼 힘들지만 자세엔 흐트러짐이 없습니다. 한국 불교의 대표적 선지식 성철 스님이 건립한 사찰 하남 정심사에서 토요일 밤마다 재가 불자들의 철야 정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삼천배를 마치면 일단 생활하는데 자신감이 있습니다. 한, 한 달 반, 두 달 정도까지는 삼천배 한 거에 그런 뭐 보약 먹은 것과 같은 그런 힘이 나는 것 같습니다.
큰 스님께서는 이 수행하는데 절이 좋은 줄 알면 가야산이 달아 없어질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와서 절을 할 거라고 하시면서 하실 정도로 수행 정진하는 데는 삼천배만큼 좋은 게 없다고 말씀하셨고요.
최근 한 달간은 장궤 합장으로 법신 진언을 외는 아비라 기도와 대불정 능엄신주 독송 등을 번갈아 하며 매 주말 밤을 지샜습니다. 출가자에게 기대지 않는 자력 수행으로 성철 스님이 생전 해인사 백련암에서 신도들에게 지도했던 기도 수행법을 올곧게 실천해보자는 원력이 모아졌습니다. 작년까지 금융단 불자회를 이끌다 퇴직한 권순찬 전 금융감독원 부원장 보를 비롯한 정심사의 오랜 신도들이 앞장섰습니다.
큰 스님께서는 어, 자력신앙을 강조를 많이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재가불자들도 이런 정진을 할 때는 큰 스님, 에, 스님을 의지하지 않고 스스로의 힘으로 그렇게 정진하는 그런 걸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현재 정심사에는 성철 스님 문도의 출가 수행자 다섯 명이 거주하고 있는데 신도들의 강도 높은 자력 수행은 스님들에게도 감화와 자극을 주고 있습니다.
호법 신장으로서 <laughs> 저희들을 더, 더 열심히 하게 만드는 그런 역할을 좀 해주고 싶, 해주시고 있지 않나 하는 것과, 본인들도 이제 그냥 타력적인 불교의 신자들이 아니라 자력적인 불교의 수행자로서의 역할을 좀 더 잘하고 있지 않나. 이게 향후에 우리가 나아갈 미래 불교의 모습이지 않나.
부처님 뜻대로 살자는 봉암사 결사로 한국 불교를 바로 세우고 평생을 오롯이 수행의 한길을 걸었던 성철 스님이 입적한 지 올해로 이십오 년째를 맞았습니다. 성철 스님 가르침 그대로 수행 정진하겠다고 나선 재가 불자들이 조용히 새벽을 깨우고 있습니다. BBS 뉴스 이현구입니다.
한국을 대표하는 사상가이자 신라의 고승 원효 스님의 생전 발자취를 돌아보는 순례가 경북 경산과 경주에서 펼쳐졌습니다. 조계종 화쟁위원회는 지난 이십삼 일부터 사흘간 화쟁의 원류를 찾아서를 주제로 원효 스님의 발자취 순례를 진행하고 우리 시대 화해와 상생의 길을 모색했습니다. 화쟁위원회 순례팀은 첫날 영천 은해사에서 다큐멘터리 원효를 만나다의 김선아 감독과의 대화를 시작으로 다음날 경산 제석사와 경주 분황사, 월정교 등을 둘러봤습니다. 이어 순례팀은 경주 골굴사와 기림사 순례를 끝으로 이박 삼일간의 모든 일정을 마무리했습니다. 천태종이 임기 만료를 앞둔 종단산하 전국 사찰의 신도회장을 비롯한 간부들을 초청해 법회를 열고 그동안의 노고를 기렸습니다. 천태종은 지난 주말 일박 이일간의 일정으로 충북 청주 그랜드플라자에서 제십이 회 전국 신도회 간부 단합법회를 봉행했습니다. 총무원장 문덕스님은 지난 삼 년간 수고해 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린다고 말하며 앞으로도 대승보사의 길을 걸어가 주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법회에는 총무원장 문덕스님과 원로의원 도산스님, 김수웅, 서울 관문사 신도회장을 비롯한 전국 천태사찰 간부 등 사부대중 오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부산 불교계가 불자들의 신심과 자존감을 높이는 대규모 수계법회를 봉행했습니다. 천 명이 넘는 불자가 함께한 제일 회 삼기의 오 개 수계대법회 현장을 부산 BBS 박찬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부처님의 제자로 다시 태어나겠다고 다짐하면서 서로 격려하고 축하받는 자리였습니다. 재가자들뿐 아니라 부산 지역 불교계도 화합의 의미가 강조된 행사였습니다. 부산 관음사 회주이자 조계총림 송광사 율주 지연 스님이 부산 불자를 하나로 모아 초심을 되새기고자 제안한 것이 그 취지이기도 했기 때문입니다. 행사의 하이라이트는 관정의식, 통도사와 상원사, 건봉사, 법흥사, 정암사 등 오 대 보궁에서 관정수를 직접 떠서 합수해 엄숙함을 더했습니다. 수계법회에 참석한 불자 모두에게 관정수를 내리며 업장을 소멸시켰습니다.
좋은 일, 선한 일, 복 짓는 일, 공덕 쌓는 일 많이 하셨으리라 믿습니다만 오늘 이 삼기의 오계를 받은 그 어떤 것보다도 더 크나큰 공덕이다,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왜냐하면 삼기를 함으로 해서 그야말로 부처님의 세계, 진리의 세계, 그 무한한 행복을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조계종 부산연합회는 지난 일월 승보공양 대법회에 이어 삼귀의 수계대법회까지 대규모 행사를 마무리했습니다. 스님들에게 깨달음을 위해 정진해 줄 것을 발원하며 시작된 올해가 부처님 제자가 된 불자들이 마음을 다잡는 자리로 마무리됐습니다.
이 수계대법회가 단순히 하나의 행사가 아니고 대한불교 조계종을 대표하는 하나의 자존심이고 우리가 지켜가야 할 하나의 정체성이고 또 우리가 나아가야 할 하나의 방향을 제시하는 소중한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수계법회에 참석한 재가불자들은 진행되는 수계대법회의 순간순간에 감동했습니다. 참석 자체에 많은 의미를 부여하기도 했습니다.
어, 이렇게 어려운 자리에 어, 저희들이 참석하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 어, 대화사님께 저희들이 어, 뵐 기회가 잘 없는데 이렇게 참여하게 돼서 너무 기쁘고 환희심이 가득합니다. 다음에도 다시 참석할 수 있게 어, 좋은 스님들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이런 큰 영업한 자리에서 수기를 받는다는 거는 일반 어떤 어, 우리 그 일반 절에서 받는 거하고는 또 다른 의미가 있기 때문에 정말 어, 내가 이번에 어, 이번 다시 한번 발심의 계기가 되는 것 같아서 어, 이 여법한 자리가 저한테는 큰 의미가 다가왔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가방 안에 보시면 지금 에코백 이 가방이 있죠. 가방 안에 저희 범어사 대강덕이신 무비 큰 스님의 저 얼굴 크게 나오시죠. 화엄경을 보시를 해주셨습니다. 네, 박수.
자신을 돌아보고 모두를 생각하는 의미 있는 자리가 계속해서 이어지길 기대합니다. 부산에서 BBS 뉴스 박찬민입니다.
경남 창원 봉림사가 열두 번째 봉림제를 회향했습니다. 경내 대웅전에서 봉행된 회향법회는 구군융창과 유주무주고혼 천도수륙제로 진행됐습니다. 봉림사 봉림제는 불자들 스스로가 큰 믿음을 일으키자라는 서원으로 매년 가을 열리며 올해는 지난 구월 십사일 입재해 자신의 신행생활을 되돌아보고 기도정진을 이어가는 시간으로 꾸며졌습니다. 특히 경내의 청소년 수련관을 운영하며 지역 인재 육성에 앞장서고 있는 봉림사는 이날 회향법회에서 청소년 스물한 명에게 장학금을 전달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봉림제 회향을 자축하고 사부대중의 화합을 위한 봉림사 가루라 합창단과 경남 첼리스트 앙상블의 공연도 함께 펼쳐졌습니다. 법화도량 춘천시 강촌 강선사가 한반도 평화행복 발원을 위한 부처님 진신사리탑 낙성과 보현보살 마애불 봉안법회를 봉행했습니다. 법회에는 주지 성훈스님과 춘천 사암연합회 수석부회장 법선스님 등 사부대중이 동참해 불국정토가 구현돼 모든 이들이 부처님 가르침 안에서 행복하기를 발원했습니다.
성운 스님은 모든 생명의 행복을 성취하기 위한 실질적인 수행 방편을 설하고 있는 법화경의 가르침을 구현해 한반도 평화를 이루고 모두가 화합하고 조화를 이루어 행복하게 살아가기를 염원하는 마음을 담아 사리탑과 보현보살을 모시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강선사 부처님 진신사리탑과 마애불로 모신 보현보살, 산왕대신은 강선사가 자리한 건봉산 금선봉 아래에서 발견된 자연 상태의 황옥바위에 봉안됐으며 불교 미술대전에서 종정상을 수상했던 금당 정경용 화백이 조성했습니다.
연말을 앞두고 이웃에게 따뜻한 마음을 전하는 자비 실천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대구 경북 불교계에서도 다양한 형태의 나눔 활동이 펼쳐지고 있는데요. 대구 BBS 정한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올 가을 들어 기온이 가장 크게 떨어진 지난 이십사일 영하의 추운 날씨 속에 어린 학생들과 선생님들의 손길이 분주합니다. 조계 종립학교인 능인고 학생과 교사 이백여 명은 이날 수성구 파동 지역의 소외계층에 삼천구백 장의 연탄을 배달했습니다. 능인고등학교는 재학생과 학부모, 교사들로 구성된 두볼 봉사단을 구성해 매년 자원봉사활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연탄 날라가지고 그 어르신들이나 이웃들 그 따뜻하게 겨울 보낸다고 하니까 저도 좋고 다 좋은 것 같아요.
어, 우리라는 의식을 좀 더 갖게 하고 그리고 모두 함께 살아가는 삶의 의미를 좀 더 이렇게 교육시킨다는 어떤 그런 측면에서 매년 이렇게 사랑의 연탄 나눔 봉사활동을 어, 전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같은 날 안동 청소년 문화센터 대강당에서는 조계종 제십육 교구 본사 고운사 본말사 삼십여 사찰 스님들이 그림과 글씨, 소장품 등을 한데 모아 바자회를 열었습니다. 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복, 일명 소확행 전시회로 이름 붙여진 이 바자회를 통해 마련된 기금은 전액 청소년들의 꿈과 희망을 응원하고 지원하는 데에 쓰여집니다.
정말 우리가 작으나마 할 수 있는 일이 있다면 언제든지 적극 동참하시겠다는 우리 스님네들 마음이 정말로 여기에 담겨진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엊그제 구미 천량산 문수사는 효문화 확산을 위한 문화잔치를 열어 어르신들에게 즐거운 시간을 선사했습니다.
동방예의지국이라고 하는 이 나라에 이 예사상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효 문화를 통해서 우리 젊은이들이 효 사상에 다시 살아나기를 바라는 의미에서 어르신을 모시고 이 잔치를 하고 있습니다.
문수사는 매년 장학사업과 군 포교, 요양원 봉사 등을 통해 부처님 자비를 실천하고 있습니다. 하루하루 추워지는 날씨지만 이웃을 향한 불교계 자비의 손길에는 온기가 넘쳐났습니다. BBS 뉴스 정한현입니다.
조계종 제십 교구본사 은혜사 신도회가 대입 수능 시험을 치른 수험생들을 위한 힐링의 장을 마련했습니다. 은혜사 신도회는 지난 이십이일 영천시민회관에서 영천 지역 여섯 개 고교의 고삼 수험생 칠백여 명을 초청해 힐링 콘서트를 개최했습니다. 수험생들은 또래 학생들의 댄스 공연과 초청 가수 공연 등을 관람하며 수험생활로 쌓인 스트레스를 해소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영천 역사박물관 관장 지봉스님은 자랑스러운 영천이란 주제의 특강을 통해 영천 지역의 자랑스러운 역사를 소개하고 지역에 대한 자부심을 잊지 말 것을 당부했습니다. 힐링 콘서트에는 은혜사 부주지 보월스님과 이연화 은혜사 신도회장, 최기문 영천시장, 김우영 영천교육지원청 교육장 등 각계 인사들이 참석해 수험생들을 위로하고 격려했습니다. 육법공양 찬불가 신곡 발표회를 겸한 대원 선제합창단 정기 연주회가 마련됐습니다. 조계종 영도 대원사는 그제 영도 문화예술회관 대공연장에서 대원 선제합창단의 공연을 시작으로 사 부대 중 오백여 명과 함께 대원 선제합창단 제삼 회 정기 연주회를 가졌습니다. 정기 연주회에선 대원 선제합창단의 공연과 함께 대원 선제 문화교실이 준비한 노래와 찬불가 등이 울려 퍼졌습니다. 영도 대원사 주지 담화림 스님은 부처님의 은혜, 스승님의 은혜, 시주의 은혜에 보답하고자 일 년여 동안 작곡가와 육법 공양을 기획하게 됐다며 단원들에게 격려를 보냈다고 밝혔습니다.
경남 지역 시군 가운데 인구가 가장 적은 지자체인 의령군에서 불교대학 수료생이 처음으로 나왔습니다. 수도사 불교대학인데요. 수료식 현장을 부산 BBS 박영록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의령군 신덕산에 자리한 수도사입니다. 삼국유사에 김수로왕의 일곱 왕자가 이곳에서 수행을 하고 지리산 칠불사에서 성불했다는 기록이 있는 역사 깊은 고찰입니다. 이곳 경내 극락전에서 수도사 불교대학 일기 수료식이 봉행됐습니다.
이미 여러분들은 이미 불법성 삼보에 방금 삼보했죠. 기했고 특히 주의해야 될 것은 삼독심을 버리고 육바라밀에 대한 실천 수행에.
수료식에서는 이십여 명이 삼 개월간의 불교 입문 과정을 마치고 수료증을 받았습니다. 또한 불교대학 개설과 운영에 노고를 아끼지 않은 지도교수와 교학실장 등에 대한 감사장도 수여됐습니다.
지역에서는 진짜 최초로 우리 불교대학을 이제 접하고자 해서 이제 환심을 가지고 <laughs> 공부하러 왔는데 이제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고 우리 이게 꼭 꾸준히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의령군은 인구가 삼만 명도 되지 않는 작은 지역으로 그동안 불교 교육이 전무하다시피 했습니다. 하지만 수도사가 지난 구월 의령군 종합사회복지관에서 국민들을 대상으로 한 불교대학을 개설하고 매주 화요일 불교 공부를 진행했습니다.
수도사 불교대학 학장 덕운 스님은 수료생들에게 아낌없는 격려를 했습니다.
여러분이, 여러분이 수도사 불교대학이고 수도사 불교대학이 바로 여러분입니다. 여러분들은 자부심을 가져야 돼요. 그렇죠? 그 수도사 불교대학이 그전에는 없었잖아. 그 무에서, 무에서 유가 나온 거예요.
이날 수료증을 받은 일기생들은 앞으로 경전 공부와 심신 수련법 등의 공부를 이어가며 지역 내 포교와 불교 활성화에 앞장설 계획입니다. BBS 뉴스 박영록입니다.
생필품 가격 등을 중심으로 가파르게 오르는 물가 때문에 서민들의 주름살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우리 경제가 성장은 약화되고 물가는 오르는 이른바 스태그플레이션의 늪에 빠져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는데요. 대책은 무엇인지 BBS 이각범의 화쟁토론에서 짚어봤습니다. 김복래 기자입니다.
이각범의 화쟁 토론에서는 극심한 불황 속에 가파른 물가 상승이 사실상의 위기에 처한 한국 경제의 단면을 보여주고 있는 것으로 진단했습니다. 진행자인 이각범 대한불교진흥원 이사장은 물가 상승이 어느 정도인지, 고용이 안 되고 경제가 좋지 않은데 물가가 오르는 이유를 따졌습니다.
호경기 때 이렇게 물가가 상승하고 그때에 어느 정도 인플레이션은 어, 경제에 참 좋다 이렇게 돼 있는 게 정설인 것 같은데, 지금처럼 고용도 안 되고 하는 상황에서 어떻게 이렇게 물가가 오를 수가 있습니까?
패널로 출연한 오정근 건국대 아이씨티 금융경제학부 교수와 김정식 연세대 경제학부 교수는 현 상황이 성장은 떨어지고 물가는 오르는 전형적인 스태그플레이션이라면서 내년엔 상황이 더 악화될 것으로 우려했습니다.
경기를 생각하면 금리를 오히려 내려야 되고 물가를 생각하면 금리를 또 올려야 되는, 그야말로 정책을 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한번 스태그플레이션에 빠지면 굉장히 경기가 회복되기 힘든 것이 우리가.
물가 상승의 원인도 다각도로 분석했습니다. 오정근 교수는 임금 상승과 국제 원유가 상승, 공공요금 인상 등 세 가지를 주범으로 꼽았고, 김정식 교수는 수요 증가와 원가 상승, 환율 상승 등 세 가지 요인 가운데 원가 상승에 의한 패턴을 보여줘 걱정스럽다고 진단했습니다. 김정식 교수는 특히 집값이 올라서 임금이 오르고 또 물가도 오르는 임금 물가의 악순환을 우려했습니다.
남미에서 이런 문제 때문에 굉장히 이제 경제가 어려워지는 그런 상황이 있는데 아까 최저임금 얘기도 있었습니다마는 어, 집값이 올라서 임금이 오르고 또 물가가 오르는 이런 상황이 이, 그 되지 않을까 조금 걱정이 되고 있습니다.
스태그플레이션 해소 방법으로 오정근 교수는 국가 지도자가 리더십을 발휘해 과도한 임금 인상을 억제하고 기업들이 해외로 빠져나가지 않도록 할 것을 주문했습니다. 또 김정식 교수는 물가 상승에 대한 기대감을 낮추는 데 주력하고 분배보다는 국제 경쟁 속에서 살아나갈 수 있는 장기적 플랜을 주문했습니다.
이각범 이사장은 국가 지도자가 국민을 설득해 국민 생활 향상과 국익을 도모할 수 있는 쪽으로 정책을 펴야 한다는 말로 토론을 마무리했습니다. BBS 뉴스 김봉래입니다.
이어서 꼭 짚어봐야 될 공감 뉴스들을 모아봤습니다. 오늘의 알찬 뉴스입니다. 전통기의 씨름이 사상 첫 남북 공동 인류 무형문화유산이 됐습니다. 유네스코 무형유산 보호협약 정부간위원회는 아프리카 모리셔스에서 남북이 따로 등재 신청한 씨름을 공동 등재하기로 최종 결정했습니다. 경복궁 서문인 영추문이 천구백칠십오 년 복원 이후 사십삼 년 만에 전면 개방됩니다. 이로써 경복궁은 남쪽 정문인 광화문, 북문인 신무문, 동쪽 국립민속박물관 출입구를 포함해 사방으로 드나들 수 있게 됐습니다. 국립문화재연구소는 북한과 중국 고구려 고분 스물한 개에 남은 벽화 모사도를 실은 북한 고구려 고분 벽화 모사도 도록을 발간했습니다. 도록에 수록한 모사도는 사실주의 화풍을 지향하는 북한 미술 창작단체인 만수대 창작사 소속 화가들이 제작했습니다.
저출산 고령화로 인한 전 세계적 인구 급감의 시대가 멀지 않았다는 전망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천문학적인 예산을 투입하며 출산 장려 정책을 쓰고 있지만 세계 최하위권의 출산율은 꿈쩍도 안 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시대의 젊은이들은 대학을 졸업해도 취직을 할 양질의 일자리가 부족해 고통받고 있고 디지털 성범죄 등 가혹한 범죄의 덫에 이중 삼중으로 노출돼 있기도 합니다. 이 기 출범을 앞둔 조계종 미래세대위원회가 제시할 불교적 해법과 활동에 더욱더 관심이 모아지고 있는 이유입니다.
이상으로 십일월 이십칠일 화요일 BBS 뉴스 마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